안녕하세요. 귀농 칠 년차 티비입니다. 작년에 제가 수동 잔디깎기를 사서 리뷰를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. 최근 들어 갑자기 그 영상에 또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잔디깎기에 관심이 있으신 것 같아서 어 제가 일 년 동안 사용한 후기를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. 그래서 작년 여름에 쓰고 지금 올여름 이 년차 들어가는데요. 작년에 제가 이 수동 잔디깎기 리뷰를 올렸더니 어, 댓글에 거의 팔, 구십 퍼센트는 저거 얼마 못 간다, 쓰다 보면 너무 힘들어서 결국은 어, 전기식이나 엔진식 잔디깎기로 갈아타게 된다, 그 의견이 절대적으로 많았었어요. 근데 제가 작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집 앞마당에 잔디 깐 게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이게 코딱지만한 규모라 요 정도 규모는 제가 써보니까 어, 수동 잔디깎기로도 충분히 하겠더라고요. 그리고 댓글 중에 어떤 분이 남편 죽일 일 있냐고 <laughs> 쓰셨어요. 아마 수동 잔디깎기 쓰는 게 힘들다 보니까 그런 표현을 쓰셨던 것 같은데요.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남편은 잔디에 관심이 없습니다. 그래서 잔디깎기 기계 사서 리뷰했을 때 딱 한 번, 어, 시범적으로 써보고 그 뒤로 한 번도 잔디 깎은 적 없어요. 잔디는 제가 깎거든요. 근데 제가 써보니까, 어, 아주 힘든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뭐 또 아주 안 힘든 것도 아니에요. 요, 지금처럼 이렇게 햇볕 쨍쨍 날 적에 하면은, 어, 죽음이고요. 어, 원래는 아침 일찍이나 아니면 저녁 한 일곱 시쯤 어, 선선할 때 하면 딱이거든요. 근데 지금은 제가 이제 영상 찍는다고 한낮에 깎고 있는데, 어, 원래는 저녁에 선선할 때 하면 할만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밀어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잔디를 깎아봤고요. 지금 요 앞에 보면 이게 다예요. 제가 잔디를, 떼짱 잔디를 인터넷 주문해서 직접 심다 보니까 한 번에 다 못 심고 <laughs> 조금 조금 지금 세력을 넓히고 있어서 요 앞에는 닭장 치우고 지금 오래 심은 거거든요. 그래서 요만큼이라 이 정도는 뭐 굳이 뭐 전기식이나 엔진 예초기는 좀 오버한 것 같고 수동 전기, 수동 잔디깎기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사실 제가 보기에 제가 지금 여기 앞마당이랑 그리고 뒷마당에 잔디를 좀 깔까 하는데 요 정도는 요 수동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단지 팔로 밀면은 좀 힘들기 때문에 어, 배로 <laughs> 배에다 대고 밀면 좀 수월하고요. 이렇게 땡볕이 아닌 저녁에 선선할 적에 하면은 할만합니다. 가끔 쓰다 보면은 이게 밀면은 요 날이 돌아가야 되는데 밀면은 요 날이 돌아가야 되는데 날이 안 돌아갈 때가 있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럴 때는 이렇게 전, 전진할 적에 날이 저렇게 돌아가야 되잖아요. 돌아가면서 깎이는 건데 이게 안 돌아갈 때가 있어요. 이렇게. 그럴 적에 저는 그냥 이렇게 후진했다가 하든지 아니면은 손으로 이렇게 날을 몇 번 돌려주고 하면은 또 돌아가더라고요. 이게 뭐 저기 구리스 이런 걸 칠해줘야 되나? 그래서 작년 여름에 이어 올여름까지 지금 이 년차 쓰고 있는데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이게 수동 전디깎기도 보쉬나 뭐 이런 거는 거의 뭐 팔만 원에서 십만 원대 가더라고요. 근데 요거 팍스라고 해서 어, 중국산 중저가 브랜드인 것 같아요. 요거 제가 오만 원대 주고 샀거든요. 사람 한 명 일당비도 안 되는데, 어, 이걸로 지금 이 년차 쓰고 있는데, 어, 가성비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기계나 이런 거 잘 몰라서 남편한테 물어봤더니 남편이 요 저 블레이드 날을 보더니 요 블레이드 날을 보더니 날 생각보다 튼튼해서 한 십 년은 쓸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오래 쓰면 이 날이 물러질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요 날을 떼내서 어, 갈아, 뭐 그라인더로 살짝 갈든지 갈아서 다시 붙이면 또 쓸 수 있다고 해요. 그리고 요 날의 높낮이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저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설명서 보면 할 수 있어요. 이게 남편이 해야 되는데 지금 다른 일 하고 있어서. 그래서 높낮이도 조절 가능한데 일단은 저희는 처음 샀을 때 높이 그대로 그냥 쓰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뭐 자르는데 크게 이상이 없어서 쓰고 있고요. 어, 비 이제 녹슬면 안 되기 때문에 비 안 맞히려고 노력하고 있고, 음, 쓰다가 이제 잘 풀이 안 베인다든지 하면은 그때 날을 빼서 좀 갈아주든지 아니면 높낮이를 조절하든지 하면 될 것 같아요. 잔디 키우면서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문제점 중에 하나가 이 잔디 깎기, 잔디 깎는 문제랑 또 풀 문제잖아요. 잡초. 근데 잡초 같은 경우도 제가 해보니까 잔디가 이렇게 빽빽하게 찼을 적에는 그냥 잔디 깎기로 풀만 좀 자주 깎아줘도, 어, 풀도 같이 잡초도 깎이기 때문에 별로 크게 표 안 나고 괜찮더라고요. 근데 문제는 처음 이렇게 뜸성뜸성 심은 게, 어, 여기 지금 흙이 보이잖아요. 요런 데 잡초 나기 시작하면은 잔디보다 잡초가 새를 먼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그냥 오며 가며 뽑아주고 있고요. 어, 요렇게 잔디가 자리 잡은 다음에는 그냥 잔디깎기로 깎아주기만 해도 저는 잡초 걱정은 그렇게는 안 하는데, 많은 분들이 잡초 때문에, 어, 키웠던 잔디도 다 드러낸다고 <laughs> 말씀하셔서 아직은 제가 이 년 차라, 어, 할만합니다. 그리고 이 잔디깎기 뭐 가성비 있고 다 좋은데, 어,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요 엣지라고 하나요? 요 끝에 부분을 이렇게 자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이제 한 번씩 예초기로 날려주고 있는데요. 요거는 전기식이나 엔진 예초기도 이 여기 끝부분까지 이게 예초 저기 잔디깎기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조금 아쉽기는 해요. 그래서 저희가 이 수동 잔디깎기가 없었을 적에는 규모가 워낙 작다 보니까 그냥 예초기로 깎아줬었는데, 이 예초기로 깎아주면은 힘들잖아요. 이게 높낮이도 막 그 불규칙적이고. 근데 이 잔디깎기로 하니까 어, 이발한 것처럼 깔끔하게 돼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요즘 비도 자주 오고 날이 더워서 이제 풀이 금방금방 자라기 때문에 어, 저는 요거 여기 데크에다가 그냥 비 안 맞게 세워놓고, 어, 오며 가며 보일 때마다 그냥 밀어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정도는, 어, 여자 혼자 사기에도, 어, 큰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요 정도 작은 규모라고 하면은 제가 보기에 여기 이제 잔디가 다 차게 되더라도 요 정도 규모라면은 뭐 언젠가 힘들면은 전기나 엔진으로 갈아탈 수도 있겠지만, 어, 향후 몇 년간은 이 수동 잔디깎기 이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, 어, 잔디깎기 알아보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어, 이게 가격 부담이 크게 없기 때문에 한번 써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막상 써보면은 모르겠어요. 저는 그렇게 뭐 많이 힘들어서 못하겠다거나 뭐 불편하거나 그런 건 잘 모르겠더라고요. 어차피 뭐 기계적인 거는 아직까지는 크게 이상은 없어요. 나중에 근데, 어, 잘 안 들거나 하면은, 음, 말씀드린 대로 날을 좀 갈거나 높낮이를 구분해서 쓰면은 될 것 같고요. 어, 오늘은 이렇게 잔디깎기 영상으로, 어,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